안녕하십니까? 출애굽기 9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만약 거절하면 애굽인의 가축들에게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다 하셨습니다. 다음 날 애굽의 모든 가축이 죽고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않았으나 바로가 백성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바로의 목전에서 날려라. 그것이 애굽의 사람과 짐승에게 악성 종기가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모세가 그리하여 모든 애굽 사람들에게 악성 종기가 생겼으나 바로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로에게 내일 내가 우박을 내리겠다. 들에 있는 사람과 짐승을 집에 들어오게 하라 하였습니다. 바로의 신하 중에 그 말씀을 두려워한 자는 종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게 하였습니다. 다음 날 우박이 심하게 내리자 바로는 모세를 불러서 내가 범죄하였다. 내가 너희를 보내리라 하였습니다. 우박이 그쳤으나 바로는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본문에 대하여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내가 너를 세웠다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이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권투 시합에서 이름 없는 선수를 이긴다면 그다지 주목받지 못하겠지만 세계 챔피언을 이긴다면 큰 명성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시 챔피언이었던 바로를 이기심으로 자신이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널리 알리고자 하셨습니다. 바로는 이런 목적을 위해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기 위해 존재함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9장 22절에서 23절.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하였습니다. 바로가 진노의 그릇이었다면 예수 믿는 우리는 긍휼의 그릇입니다.
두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20절에서 바로의 신하 중 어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게 하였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두려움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선물을 주는데 강한 자의 괴롭힘 때문에 그리합니다. 이것은 두려움 때문에 하는 행동입니다. 반면 어떤 분이 사랑하는 자에게 선물을 주어 상대를 기쁘게 하려 합니다. 이것은 사랑의 행동입니다. 바로의 신하들은 사랑의 순종이 아닌 두려움의 순종을 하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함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심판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은 더 이상 심판을 두려워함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남은 삶 동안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바로는 내가 범죄하였다 하며 회개하였습니다. 바로가 왜 회개하였습니까? 가진 것들 잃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크기의 우박이 떨어지자 바로는 목숨이 위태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우박에 맞아 죽으면 자신이 가진 지위와 부와 영화를 모두 잃게 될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회개했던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잃는 것이 두려워서 회개하는 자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시편 51장 9절 11절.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였습니다. 바로는 자기가 가진 것들을 잃을까봐 회개했으나 다윗은 자신의 죄악 때문에 주님과 동행함을 잃는 것이 두려워서 회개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 잃는 것이 제일 큰 손실임을 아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기 위해 존재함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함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잃는 것이 두려워서 회개하는 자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